지금 모든 선수들이 사격을 좀 비슷한 페이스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앞선 경기에 있는 여자 그 일반부 공기권총 경기에서도 첫 시리즈에서는 다 이렇게 제대로 잘 못 풀어가는 그런 모습이었거든요. 그런 프로 선수들도 그랬는데, 이- 네, 학생 선수들도 이제 첫 시리즈에 굉장한 부담감을 느끼고 있는 그런 모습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첫 시리즈를 좀 잘 가져가야 뒤에 있는 시리즈와 단발 사격에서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도 한국체육대학교 김우리 선수가 계속해서 십 점 육, 이번 발도 십 점 육을 사격하면서 삼십일 점 영으로 일 위에 있네요. 네, 좋은 점수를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세 번의 사격에서 총 삼십일 점을 획득하고 있는 한국체육대학교 김우리 선수입니다.
네.
지금 이 결선 선수들을 보면 한국체육대학교 선수들이 꽤 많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그 고등부에서 우수한 선수들이 다 일단은 체대 한국체육대학교를 진학을 하게 되니까요.
그렇습니다.
기본적으로 네, 우수한 선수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선수들 사이에서도 또 다른 소속의 선수들이 좀 압박감을 느끼진 않을까요?
뭐 선수가 많아서 같은 팀 선수가 많아서 다른 팀 선수가 압박을 가질 이유는 없는 거고 무조건 여기서는 저 개인이기 때문에 네, 제 저만 컨트롤 잘하면 문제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개인 결선 경기이니만큼 본인과의 싸움이 중요해지겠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첫 시리즈 다섯 발 사격을 모두 마친 선수가 또 있고 아직까지 사격을 이어가고 있는 선수가 있습니다.
네.
아, 비사대의 강주경 선수가 지금 팔 점 일 점에 이어서 칠 점 일 점을 쐈습니다.
어, 네.
스탑. 한국체육대학교 김우리 선수 이번 시리즈 오십일 점 일을 사격하며 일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 위 한국체대 한지선, 삼 위 한국체대 이지연, 일 위와 이 위는 영 점 구, 이
아, 여덟 명의 선수가 첫 시리즈를 모두 마쳤고 지금 김우리 선수가 선두에 올라와 있습니다.
네, 오십일 점 일은 굉장히 뭐 상당히 좋은 점수입니다.
위와 삼 위는 영 점 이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우리 선수가 좋은 지금 그런 컨디션으로 이제 출발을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For the next competition
네.
그렇습니다.
three, low.
이제 두 번째 시리즈를 준비하는 여덟 명의 선수들입니다.
Stop.
아, 지금 아무래도 손을 만지작 하면서 지금 긴장한 모습을 좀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본선,
이내 사격에 다시 집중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선수들입니다.
네. 본선 경기에서도 선수들이 굉장히 긴장감을 보이는데 결선은 또 몇 명이 정해져 있고 순위가 또 정해지게 되다 보니까 오히려 엄청난 그런 긴장감이 옵니다, 선수들한테.
그렇습니다.
네. 올 수밖에 없죠.
그렇습니다.
네.
이 긴장감을 이겨내야 하는 우리 대학부 선수들이 되겠습니다. 아, 또 김기도 선수가 십 점 팔 점 좋은 점수를 사격했습니다. 지금 최하위에 랭크되어 있는 김소정 선수 십 점 삼 점으로 서서히 컨디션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네. 한지선 선수도 첫, 첫 발을 십 점 삼을 기록하면서 조금 좋은 페이스로 두 번째 시리즈를 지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강주경 선수가 또 이번에 팔 점 일 점을 사격했습니다.
대학 선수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시합이 첫 경기다 보니까 아무래도 긴장이 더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또 어제 남자부 공기권총 경기가 있었는데 여자부도 공기권총 경기가 지금 치러지고 있습니다.
네.
이 공기권총 경기에 있어서 총의 무게도 좀 다를 것 같은데요.
어, 총의 무게는 국제 규정 최대 일 점 오 킬로그램로 남녀 모두 동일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남녀 모두 같은 무게의 총을 사용하고 있는 공기권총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사격 선수들도 근력 운동을 많이 할까요?
네, 뭐 선수들이 이런 도구를 이용해서 뭐 밴드 훈련이라든가 이런 그런 걸로 근력 운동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제 여자 선수들은 남자 선수들보다 더 이렇게 신체적으로 무리가 갈 수밖에 없죠.
그렇습니다. 같은 무게에 아무래도 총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두 번째 시리즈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네, 한지선 선수가 계속해서 좋은 점수를 사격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선두에 올라와 있는 한지선 선수 이번에도 십 점 오 점을 사격하면서 좋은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상당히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선수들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스탑. 한국체대 한지선 선수 이번 시리즈 오십이, 오십일 점 이를 사격하며 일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이 위로 한국체대 김우리, 삼 위 충북보과대
두 번째 시리즈가 끝나면서 한지선 선수가 선두에 올랐습니다.
네, 이번 시리즈 오십일 점 이를 기록하면서 이 위와 점수 차이 삼 점 영으로 벌렸습니다.
신혜원, 일 위와 이 위는 삼 점 영, 이 위와 삼 위는 영 점 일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선두에 있던 김우리 선수가 사십칠 점 삼 점을 쏘면서 이 위로 내려왔습니다.
다음부터는 오십 초의 단발 사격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에서 조금 저조한 모습이죠.
그렇습니다.
네.
For the next competition, shot low.
이제 단발 사격이 시작되겠습니다.
네, 오십 초의 단발 사격이 시작되고 열두 번째 발 사격 후에 팔 위가 결정이 됩니다.
그, 그렇습니다. 지금 팔 위 강주경 선수와 칠 위 김소정 선수의 격차가 영 점 육 점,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네, 크지 않습니다.
이 두 발로 충분히 역전이 가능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네.
강주경 선수가 구 점 삼 점, 김소정 선수가 십 점 삼 점을 사격했습니다.
현재 일 위 한국체대 한지선, 이 위 한국체대 김우리, 삼 위 한국체대
네, 그러면서 점 차이가 일 점 육으로 조금 벌어졌죠.
그렇습니다.
네.
김기도, 일 위와 이 위는 삼 점 일, 이 위와 삼 위는 영 점 팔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 발의 실수가 큰 영향을 줍니다.
다음 판 사격 후 팔 위가 결정되겠습니다. 현재 팔 위는 남부대 강주경, 칠 위 우석대 김소정, 두 선수의 점수 차이는 일 점 육입니다.
이제 이 한 발로 팔 위가 결정이 되는 순간입니다.
For the next competition, shot low.
한지선 선수는 아직 좀 여유가 있는 모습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발도 십 점 일을 기록했네요.
그렇습니다.
네.
열두 번째 사격. 아, 지금 또 화면에 한국체대 한지선 선수가 비춰지고 있습니다.
네. 점수 차이가 많이 나니까 이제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유지만 해도 되는데, 네, 어떻게 경기를 끌어나갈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래도 일 위에 올라선 한지선 선수도 상당히 긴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팔 위 남부대학교 강주경 수고하셨습니다.
열두 번의 사격이 끝났고 팔 위가 결정이 됐습니다. 강주경 선수가 이번 결선 팔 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현재 일 위 한국체대 한지선, 이 위 한국체대 김우리, 삼 위 충북보과대 신혜원, 일 위와 이 위는 이 점 오, 이 위와 삼 위는 일 점 칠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 선수들은 뭐 파리는 했지만 다 이게 경험으로 쌓이는 거니까 크게 아쉬움만 가질 일은 아니라고 봅니다.
For the next
그렇습니다.
네.
이번 대회를 계기로
competition, shot low.
그쵸.
한층 더 발전한 모습을 보여주면 되는 거니까요.
네.
Stop.
이제 이어서 두 번의 사격으로 칠 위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김소정 선수가 빠르게 첫발 사격 구 점 오 점을 기록했습니다.
어, 네. 한지선 선수 팔 점 삼으로 좀 큰 실수를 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화면에 김우리 선수가 나오고 있는데
네. 어, 네.
현재 일 위 한국체대 한지선 선수 일 위를 지키고 있으며 이 위는
그러면서 일, 이 점 차이가 일 점 칠로 많이 좁혀졌습니다.
그렇습니다.
한국체대 김우리, 삼 위 충북보건대
삼 점 이상 점수 차가 났었는데 일
네.
신혜원, 일 위와 이 위는 일
점대로 들어왔습니다.
네.
점 칠, 이 위와 삼 위는 일 점 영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발 사격 후 칠 위가 결정되겠습니다. 현재 칠 위는 우석대 김소정, 육 위 남부대
아, 또 이번 사격에서 십 점을 넘긴 선수가 김혜란 선수뿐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김혜란, 두 선수의 점수 차이는 사 점 칠입니다.
다들 조금 점수가 안 좋죠. 네. 이제 이번 발 사격 후에 칠 위가 결정이 됩니다.
맞습니다.
For the next competition, shot low.
네. 칠 위가 결정됐는데 육 위와 칠 위의 점차가 사 점 칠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꽤 많이 차이가
네.
Stop.
나는 거죠?
많이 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본인이 잘 쏘고 실수만을 기대해야 되는 부분인가요?
어렵죠. <laughs>
그렇습니다. 사 점 칠 점,
네.
김소정 십 점 영, 김혜란이 십 점 육을 쐈습니다.
Stop. 칠 위 우석대학교 김소정 수고하셨습니다.
네. 김소정 선수가 이번 발 십 점 영을 사격했지만 그 점수 차이를 극복하지는 못했습니다.
현재 일 위 한국체대 한지선, 이 위 한국체대 김우리,
그렇습니다.
네.
삼 위 충북보과대 신혜원, 일 위와 이 위는 이 점 사, 이 위와 삼 위는 영 점 팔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석대학교 김소정 선수가 칠 위로 이번 결선을 마무리합니다. 이제 여섯 명의 선수가 남았습니다.
네.
For the next competition, shot low.
일 위 선수만 빼고 대부분의 선수들이 나머지 선수들은 거의 뭐 일 점도 차, 차이 나지 않는 그런 차이를 보이고 있죠.
Stop.
그렇습니다.
네.
또 오 위와 육 위가 영 점 일 점 차.
네.
상당히 촘촘한 간격에 놓여 있습니다.
네. 두 발로 어떻게 순위가 변경이 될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한국체육대학교의 김기도 선수 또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 신혜원 선수 이번 발 십 점 팔을 기록하고, 네.
어, 신혜원 선수가 십 점 팔 점을 또 기록했네요.
네.
아, 그 외 선수들은 십 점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신혜원 선수가 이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 일 위 한국체대 한지선,
그렇습니다.
네.
이 위에 있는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신혜원 선수 이번 바 십 점 팔을 사격하며 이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어, 유일하게 십 점 이상,
삼 위에
네.
그리고 또 십 점 팔 점을 기록하면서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한국체대 김우리, 일 위와 이 위는 일 점 사, 이 위와 삼 위는 영 점 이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한지선 선수 이번 발 구 점 영을 기록했습니다.
다음 발 사격 후 육 위가 결정되겠습니다.
조금씩 지금 흔들리고 있죠. 시리즈 사격에서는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단발 사격에서는 시리즈 사격만큼 못한 그런 사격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육 위는 한국체대 이지현, 이지현, 오 위 남부대 김혜란, 두 선수의 점수 차이는 영 점 삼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시리즈 사격에서는 두 번의 시리즈 모두 오십 점을 넘겼는데 지금 단발
네, 그렇습니다.
Low.
사격에서 조금씩 격차가 좁혀지고 있습니다.
네, 약해지는 모습이에요.
Stop.
이제 육 위를 결정짓는 마지막 발을 사격하겠습니다.
남부대학교 김혜란 선수
네.
구 점 육 점을 사격했습니다.
아, 네.
Stop. There is a
셧업이네요.
아, 그렇습니다.
tie.
또 경사 동점이 나왔습니다.
네. 경사. 네, 그렇습니다.
The next comment is for 김혜란
아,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 또 동점을 만들어내는 선수, 선수들입니다.
기도 sorry.
네. 어떤 선수에게는 기회가 될 수 있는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네.
For the shoot off shot, low.
아, 지금 이 순간만큼은 김기도 선수와 김혜란 선수가 상당히 떨릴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두, 두 선수 다 이제 탈락하는 걸 원치 않죠.
그렇습니다.
네.
두 선수의 사격 지켜보겠습니다. 김기도 구 점 팔, 김혜란이 십 점 이 점을 쏘았습니다.
어, 네. 십 점 이. 네.
육 위 한국체대 김기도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한국체육대학교 김기도 선수가 육 위로 결선을 마무리했습니다.
현재 일 위에 한국체대 한지선, 이 위 한국체대 김우리, 삼 위 충북보과대 신혜원, 일 위와 이 위는 일 점 사, 이 위와 삼 위는 영 점 칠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또 이 경사 사격을 마치고 나서 오 위로 올라선 김혜란 선수가 사 위 이지연 선수와 영 점 일 점의 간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For the next competition shot, low.
그렇습니다. 한 번의 기회가 또 생긴 거죠. 이 선수에게는.
그렇습니다. 열일곱 번째 사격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선두에 올라선 한지선 선수.
신혜원 선수가 십 점 일을 썼는데요. 계속해서 조금씩 페이스를 찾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현재 일 위 한국체대 한지선, 이 위 충북보과대 신혜원, 삼 위 한국체대
어, 김아련 선수 칠 점 팔을 기록했네요.
그렇습니다.
김우리,
아, 이
네, 아까 영 점 일의 점수 차이였는데 지금 막 결정적인 순간에 너무 또 큰 실수를 또 범하고 맙니다.
일 위와 이 위는 영 점 팔, 이 위와 삼 위는 영 점 삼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반 사격부 오 위가 결정되었습니다. 현재 오
그렇습니다.
네,
위는 남부대 김혜란, 사 위 한국체대 이지연, 두 선수의 점수 차이는 일 점 육입니다.
김혜란 선수가 칠 점 팔 점을 쏘면서 간격이 조금 벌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For the next competition shot, low.
일 점 육 점의 간격.
또 한지선 선수가 이번 발 팔 점 팔을 기록하면서 신혜원 선수와의 점 차이가 영 점 팔로 줄었죠.
그렇습니다.
네,
줄곧 일 등을 지키던 한지선 선수 영 점 팔 점까지 지금 쫓기고 있습니다.
네.
이번 사격으로 오 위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신예원 구 점 칠, 김우리 십 점 오, 한지선 십 점 오, 이지연 선수가 구 점 이 점을 기록했습니다. 김혜란 선수 마지막 사격을 남기고 있습니다. 아, 정말 신중하게 지금 임하고 있는데요.
네. 구 점 팔.
구 점
스탑.
네.
팔로 사격을 마무리했습니다.
오 위 남부대학교 김혜란 수고하셨습니다.
네.
현재 일 위 한국체대 한지선, 이 위 한국체대 김우리 선수 이번 바 십 점 오를 사격하며 이 위에
남부대학교 김혜란 선수가 오 위로 이번 결선을 마무리했습니다.
네.
올라와 있습니다.
한지선 선수 이번 발 십 점 오를 기록하면서 이와의 점차이 조금 더 벌렸습니다.
삼 위 충북고가대 신혜원, 사 위 한국체대 이지연,
그렇습니다.
네.
일 위와 이 위는 일 점 일, 이 위와 삼 위는 영 점 오, 삼 위와 사 위는 삼 점 칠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메달권에 가까워지고 있는 네 명의 선수들입니다.
네. 지금 삼 위와 사 위 점수 차이 삼 점 칠입니다.
고다의 competition shot low
이지연 선수가 이 두 발에서 저 삼 점 칠을
그렇습니다.
stop.
극복해낼지 네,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소 멀어 보일 수도 있는 삼 점 칠 점이라는 이 간격, 이지연 선수가 좁힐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신혜원 십 점 삼. 아, 신혜원 선수가 계속 빠르게 사격을 가져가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결국에 한지선 십 점 이 점을 기록합니다.
네, 선수 모두리 모두 다 십 점대를 기록하면서 점수 차이에 큰 변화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명의 선수가 모두 십 점 이상 기록했습니다.
사 위
예.
일 위와 이 위는 영 점 오, 삼 위와 사 위는 삼 점 일,
이제 마지막 오 위를 결정짓는 사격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위와 사 위 점수 차이 사 점 영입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더 멀어졌네요.
네.
진지하게 임하고 있는 충북 고가대의 신혜원 선수입니다. 신혜원 십 점 이, 이지연이 팔 점 팔.
사 위 한국체대학교 이지연,
한국체육대학교 이지연 선수가 사 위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아, 지금 공동 이 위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신혜원 선수가 이번 발 십 점 이를 기록하면서 김우리 선수와 함께 공동 이 위에 올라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세 명의 선수가 각각 메달 숫자를 본인이 득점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금메달 사격 후에 금메달이 있는데요. 네.
일 위와 공동 이 위 두 선수가 남아있습니다. 빠르게 구 점 영,
신혜원 선수가 빠릅니다.
그렇습니다. 한지선 십 점 영, 김우리 구 점 오. 세 명의 선수의 점수가 영 점 오 점씩 차이가 나고 있군요.
네, 네. 그러니까 동점이던 김우리 선수와 신혜원 선수가 김우리 선수가 구 점 오를 쏘면서 영 점 오로 또 벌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뭐 아쉬운 모습을 살짝 보여주고 있는 신예원 선수입니다.
네, 네.
삼 위를 결정짓는 마지막 사격. 신예원 이번에도 구 점 영을 사격했습니다.
김우리 선수 십 점 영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 위에 있던 김우리 선수가 십 점 영을 기록하면서
신혜원
간격이 조금 더 벌어졌습니다. 삼 위는 신예원 선수가
현재 일 위는 한국체대 한지선, 이 위 한국체대 김우리, 두 선수의 점수 차이는 일 점 사입니다.
랭크 됐습니다. 이제 두 선수만이 남았네요.
네. 일 점 사 점이어서 이제 순위가 변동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네.
둘 다 한국체육대학교 소속인데 집안 싸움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지하게 두 번의 사격을 남겨놓고 있는 두 명의 선수입니다.
한지선 십 점 삼, 어, 네, 김우리 선수 십 점 칠을 기록했습니다.
두 선수 모두 높은 점수를 기록했는데 김우리 선수가 십 점 칠 점을 기록하면서 간격을 좁혔습니다.
네. 네. 네, 일 점 차이가 나죠, 이제.
그렇습니다.
네.
일 점의 두 선수의 향방이 달려있습니다.
네. 한지선 선수 좀 압박이 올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네.
과연 두 번의 첫 시리즈와 두 번째 시리즈에서 좋은 점수를 기록했던 덕을 좀 볼 수 있을지. 스물네 번째 사격, 김우리가 구 점 팔.
네. 자, 어, 네.
아, 그렇습니다.
네. 한지선 선수가 십 점 이를 하면서 금메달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지선 선수가 일 위에 올랐습니다. 지금 동메달을 딴 한지선 선수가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시상은 동메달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 차렷. 경례. Bronze medal winner 충북보건과학대학교 신혜원.
동메달의 충북보건대학교 신혜원 선수입니다.
Silver medal winner 한국체육대학교
은메달 한국체육대학교 김우리 선수입니다.
Bronze medal winner 한국체육대학교 한지선.
그리고 마지막 금메달 한국체육대학교 한지선 선수입니다.
차렷.
네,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위원님, 여자부 공기권총 경기는 또 어떻게 보셨나요?
네. 네, 이거 첫 경기인데 그래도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치러주는 봤습니다. 고생했다는 얘기 전하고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럼 여기서 한국체육대학교 한지선 선수가 결선에서 우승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여대부 십 미터 공기권총 경기 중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휴식 시간을 갖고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